네, 안녕하세요. 원맨피싱의 원맨입니다. 오늘은 여기 군산의 남방파제 포인트에 왔습니다. 남방파제가 은근히 좀 괜찮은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view도 괜찮고, 바람이 많이 부네. 탁 트여 있어요. 방파제 자체가 너무 탁 트여 있어 바람이 불면은 다 맞아요. 그게 좀 안 좋은 점인데, 우측으로 보면은 여기 테트라포트, 또 좌측으로도 보면은 또 테트라포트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양쪽에 테트라포트가 있고요. 주로 여기는 원투 낚시도 하고 찌낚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뭐 노어 낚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찌낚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원래 이 테트라포트 이쪽이 내려가면 안 되는 구간이에요. 내려가서 낚시하다 보면은 해양경찰이 와서 뭐라고 경고합니다. 그래서 내려가서 최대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오면은 전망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구경할 때가 있어요. 이렇게. 아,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 좋긴 합니다, 여기가. 확실히. 일단 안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. 저도 여기 여름에 와서 원투 낚시를 몇 번 해봤거든요. 그때는 이제 뭐 백조기 나오고 망둥어, 또 장어도 나와요. 지금은 고등어, 풀치, 우럭 정도 나오고요. 저녁에 되면은 우럭이랑 장어도 나올 것 같아요. 미끌림도 그렇게 많이 없고 낚시하기는 딱 괜찮은데요. 이 테트라포트 자체가 좀 그렇죠.
안으로 쭉 가볼게요. 이 구간이 좀 길어요. 그래서 이제 구간 구간마다 어떻게 보면 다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앉을 자리도 있고 또 여기서 텐트 쳐놓고 캠핑도 할 수 있고요. 근데 단 불편한 게 여기 화장실이 없어요. 그래서 가족 단위나 아니면은 뭐 연인끼리 와서 있으면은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화장실 없는 점이 어떻게 보면은 많이 불편하죠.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게 돔식으로 이렇게 벤치가 있습니다. 벤치가 있고 한 군데 한 구간, 두 구간, 딱 두 구간이 돔식으로 벤치가 있어요. 돔 옆에서 낚시해도 괜찮고요. 이쪽도 테트라포트. 원투 치기는 테트라포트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다른 데 보면은 비응항 쪽에 비하면은 그나마 좀 적은 수입니다. 테트라포트가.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간조 때는 좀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. 만조 때가 제일 입질이 제일 오고, 간조 때 되면은 좀 입질이 덜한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저녁에는 제가 해보지 않았어요. 간조 때 와갖고 뭔가 입질이 거의 없더라고요. 자리는 진짜 넓어요. 원투 하기는 진짜 괜찮은 포인트 중에 하나긴 합니다. 주로 쭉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진짜 view나 풍경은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가 또 이제 해가 떨어지고 노을이 생기면은 정말 이쁜 그런 view가 많이 연출이 됩니다. 여기가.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렇게 위에서 삼각대 딱 놓고 원투 칠 수 있는 이런 좀 괜찮은 구간이에요. 여기도 아는 분들은 와서 낚시를 많이 합니다. 원투 낚시 많이 하고 여기서 딱 텐트 쳐놓고 하시고, 짬낚시로 딱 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장시간 있으면은, 맘 먹고 장시간 있으면은 모를까. 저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는 진짜 짬낚시로 딱 해서 몇 마리 딱 잡아가면은 딱 좋은 구간이죠. 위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.
원투 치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컨테이너가 하나 있는데 여기도 삼각대 놓고 또 치면 더 좋아요. 발판도 괜찮죠. 이 정도. 옆에 텐트 놓고 삼각대 놓고 딱 치고. 그리고 지금 저기 보면은 저 바람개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저기가 딱 여밭이에요. 장어가 잘 나올 수 있는 여밭이 딱 조건이 돼 있거든요. 뭐 장어뿐만 아니라 우럭도 나오고 뭐 다른 어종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좀 더 가면은 여기부터는 이제 들어갈 수 없어요. 네. 이렇게 문이 딱 잠겨져 있네요, 여기는.